드디어 갤럭시 폴드 7이 출시됐죠. 화면은 더 커지고 힌지는 더 단단해졌지만 막상 쓰다 보면 제일 먼저 신경 쓰이는 건 케이스입니다. 200만 원이 넘는 스마트폰, 그냥 쌩폰으로 쓰기엔 걱정이 너무 되죠? 아무거나 고르면 이 비싼 폰 순식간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200만원대 스마트폰 케이스는 도대체 뭘 사야 하나 걱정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디자인, 내구성, 실용성까지 세 박자를 다 갖춘 갤럭시 폴드7 케이스 BEST5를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이번 케이스 선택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제품 정보는 제품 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폰케이노 힌지 커버 부분은 마그네틱 흡착 설계 방식을 적용해 접고 펼 때 걸림없이 부드럽고 안정적인 힌지의 움직임이 가능한데요. 일체형 강화유리 액정 보호 필름과 카메라보다 높게 단차 설계, 마그네틱 힌지 보호 커버를 포함해 힌지, 액정, 후면까지 빈틈없이 보호하는 풀 커버 구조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1mm 높이의 단차 설계로 카메라를 스크래치로부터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HD 강화유리, 액정 보호 필름이 탑재된 일체형 구조로 깨끗한 화면과 스크래치 방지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기계식 시프트 3단계 조절이 가능한 거치대를 탑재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한 시청 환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1대1 폴드7 디바이스 맞춤 설계와 타공 방식으로 제작되어 케이스 장착 시 완전히 밀착되며 화면 주변을 간섭하지 않은 설계로 터치감 저하 없이 부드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미끄럼 방지 재질과 인체공학적 라인 설계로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AF 플러스 UV 복합 코팅 처리된 특수 소재를 사용하여 지문과 기름기 방지 및 스크래치에도 강한데요. 충격 흡수가 뛰어난 TPU 플러스 PC 이중 구조를 통해 슬림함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색상은 rose gold, 와인, green, bluish green, black shadow, silver, iron gray, dark gray, 블랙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자세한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2만원 초반대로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 내셔널지오그래픽 스트랩. 매트한 슬림 핏 케이스에 견고한 PU 가죽 스트랩을 더하여 모던한 디자인과 동시에 뛰어난 편안함을 제공하는데요. 고급스러운 프린팅 기법으로 표현된 내셔널지오그래픽 오리지널 디자인이 적용되어 선명하고 입체적인 고품질 인쇄와 섬세한 스트랩 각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밴딩형 PU 가죽 스트랩이 빅 사이즈 화면을 한 손으로도 편안하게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 자유로운 기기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1.8mm의 얇은 두께로 디바이스 본연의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슬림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매트한 질감의 고품질 PC 소재가 부드러운 그립감을 제공하며 내마모성이 뛰어나 외부 충격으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주는데요. 카메라 홀과 내부 스크린에 단차형 설계를 적용하여 바닥면으로부터 카메라 렌즈와 스크린을 보호하며 swipe에 용이한 테두리 설계로 전면 스크린 사용 시 간섭 없는 자유로운 swipe가 가능합니다. 또한 폴드 유저를 위한 정교한 설계도 눈에 띄는데요. 버튼부 오픈형 설계로 버튼 조작 및 지문 스캐너 사용이 자유롭고 정확한 커넥터 홀 설계로 유선 충전도 간섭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품 패키지 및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3만원 초반대로 쿠팡에서 70% 이상 파격 세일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몰 갤럭시 Z폴드. 액정, 전면 테두리, 마그네틱 힌지, 후면 보호까지 모두 빈틈없이 보호하는 풀 커버 케이스인데요. 마그네틱 힌지 보호 덮개가 충격과 스크래치에 취약한 힌지를 부드럽게 감싸주어 접고 펼 때 걸림없는 부드러운 움직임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매트한 텍스처와 슬림한 힌지 설계가 더해져 한 손에 착 감기는 완벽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가로거치 모드도 지원하여 언제든 보기 편한 각도로 시청할 수 있으며 액정과 카메라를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단차 설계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무선 충전에 전혀 방해되지 않아 충전 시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격은 2만원 초반대로 쿠팡에서 60% 이상 파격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아라리 투명 케이스. 최고의 견고함과 모던한 디자인의 조화가 매력적인 갤럭시 Z폴드7을 위한 서라운드 풀 커버 제품으로 디바이스의 모든 면을 단단하게 감싸 보호하는 고품질 폴리카보네이트 케이스인데요. 유킨에 사용된 소재인 폴리카보네이트는 방탄유리에도 활용될 정도로 외부 압력이나 충격에 강하여 힌지를 단단하게 보호해주는 것은 물론 접이식 구조를 채택하여 부피를 줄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투명함을 그대로 유지하여 언제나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으며 슬림한 디자인으로 완성되는 날렵한 핏과 탁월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또한 일상생활 속 스크래치와 외부 오염, 충격으로부터 디바이스를 보호하며 모바일 간편 결제와 무선 충전, 무선 배터리 공유 등 다양한 기능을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호환성을 최대화했습니다. 컬러는 clear, clear matte, 블랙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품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3만원 초반대로 쿠팡에서 80% 이상 파격 세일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지모루 풀 커버 마그네틱 케이스. 힌지까지 감싸는 구조로 가장 취약한 부분을 단단하게 보호해주는데요. 마그네틱 반자동 힌지 커버로 걸림없이 부드럽게 덮이며 틈없이 안정적인 힌지 보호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고급 PU 가죽 마감으로 견고함은 물론 고급스러운 무드까지 더해주며 풀 커버 디자인으로 외부 액정까지 완벽하게 보호해주는데요. 9H 고경도의 강화 유리로 스크래치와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전하며 높은 투과율로 선명한 고화질 화면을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은하게 감도는 무광 질감과 고급스러운 터치감을 주는 UV 매트 코팅이 적용되어 지문, 스크래치, 미끄럼을 방지합니다. 후면에는 일체형 스탠드가 내장되어 필요할 때 바로 세울 수 있으며 29, 33, 37도의 3단계 각도 조절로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디테일 설계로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실용적인 기능을 담았는데요. 기기 스크래치를 방지하는 소프트 쿠션 시트와 액정, 카메라가 바닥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는 미세 단차 설계를 안정적으로 높였으며 케이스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끊김없는 무선 충전이 가능하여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색상은 블랙, 다크 그린, 실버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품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2만원 중반대입니다. 어떠셨나요? 케이스 하나만 잘 골라도 폴드7 수명은 확실히 늘어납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다 실제로 리뷰가 좋은 제품이니 아래 더보기란에 제품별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